지난 시간에는 24장 말씀을 통해서 은혜를 받았었습니다. 24장 말씀을 강의하면서 몇 가지 설명드린 게 있지만 그 중에 하나는 과연 바울 사도가 정당한 재판을 받을 수 있느냐라는 겁니다. 바울 사도의 신변이 그동안 천부장에게 있었다가 총독 벨릭스에게 그 신변이 옮겨갔습니다. 총독 벨릭스 하에서 바울 사도가 정당한 재판을 받을 수 있을까라고 하는 것, 지난 시간에 말씀을 드렸어요. 벨릭스 총독 주변에 있는 사람들, 바울을 송사한 사람들의 면면을 살필 때 바울이 정당한 재판을 받을 수 없다라고 하는 것은 너무나 자명한 겁니다. 24장 1절 말씀을 보면 바울 사도를 송사한, 바울 사도의 재판에 관여하는 사람들 세 사람이 소개되어지고 있어요. 대제사장 아나니아가 소개되고요. 또 하나는 변호사 더둘로라는 사람이 소개되어지고요. 그리고 또 한 사람이 총독 벨릭스입니다. 이 사람들이 바울을 재판한 일에 관여한 사람들인데 지난번 설명을 드렸지요. 이 세 사람은 과연 어떤 기질의 사람들인가? 역사가들의 증언을 빌려서 얘기했을 때 한마디로 그냥 공통적으로 세 사람의 공통성, 그 한마디로 얘기하면 추악한 자들이라는 겁니다. 정당하지 못하다는 사람들입니다. 그렇다고 할 때 이들이 과연 바울을 정당하게 재판할 수 있을까? 정당한 재판은 이미 물 건너간 것으로 생각을 해도 됩니다. 자, 오늘 본문 말씀 12절 말씀을 보면 바울 사도가 이제 가이사에게 재판을 받겠다라고 상소를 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11절과 12절에 말씀되고 있는 건데 12절 같이 봅니다. 12절 시작. 베스도가 배석자들과 상의하고 이르되 네가 가이사에게 상소하였으니 가이사에게 갈 것이라 하니라. 사도 바울 가이사에게 자기를 재판해 달라고 상소를 했어요. 여기 보면 12절에 베스도라는 인물이 등장합니다. 새롭게 등장한 25장에 새롭게 등장하는 인물인데 베스도가 누구냐? 벨릭스 총독의 후임 총독입니다. 24장 27절 말씀을 읽습니다. 24장 27절 시작. 이태가 지난 후 보르기오 베스도가 벨릭스의 소임을 이어받으니 벨릭스가 유대인의 마음을 얻고자 하여 바울을 구류하여 두니라. 이태가 지난 후, 이거는 바울이 예루살렘에 올라온 후 벌써 이태가 지났어요. 이태 동안, 2년 동안 바울이 계속 지금 쇠사슬에 묶여있고 감옥에 갇혀있고 재판을 받고 있고 그런 지경이 연속되어지고 있는 겁니다. 이제 베스도가 총독이 됐습니다. 베스도가 총독이 돼서 바울을 재판을 해야 되는데 역시 베스도도 정당한 재판을 해주지를 않습니다. 성경을 쭉 보니까 베스도도요, 바울을 신문을 하면서 바울에게서 유대인들이 고소한 죄목을 찾지를 못했어요. 바울이 뭘 잘못했는지 뚜렷한 죄가 발견되지가 않았어요. 여러분, 그렇게 간단하잖아요. 죄 없으면 송사한 죄목이 아니면 풀어주면 되잖아요. 그런데 베스도 역시 흥분해 있는 유대인들을 의식해서 바울을 놓아주질 않는 거예요. 하여 하는 얘기가, 너 예루살렘에 올라가서 나한테 재판을 다시 받겠냐? 이런 얘기만 하고 있는 거예요. 그때 바울이 베스도에게 하는 얘기가 있습니다. 나를 가이사에게 보내달라는 겁니다. 나를 가이사에게 보내라는 겁니다. 이거는요, 그 당시 로마 시민권자들이 가지고 있는 특권입니다. 로마 시민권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요, 억울한 일을 당할 때, 정당한 재판을 받지 못할 때 가이사에게 고한다. 나를 가이사에게 보내달라. 헬라말로 프로카치오 이렇게 발음을 하는데, 프로카치오를 선포하면, 선언하면 로마 시민권자들은요, 누구라도 가이사 황제에게 재판을 받을 권리가 있는 거예요. 지금 바울이 예루살렘에서 이태 동안 감옥에 갇혀 있고 이태 동안 재판을 받고 있지만 뚜렷한 죄목을 대지도 못하고 그냥 가둬놓고 있고 자기가 정당한 대우를 받지 못하니까 바울사도 프로카치오를 선포했어요. 나를 가이사에게 보내달라, 가이사에게 고한다. 그럼 누구라도 가이사에게 보내야 되는 거고요. 이건 로마 시민권자들의 특권입니다. 억울한 일을 당할 때 자기 억울함을 가이사에게 호소하면 가이사가 직접 그 문제를 해결해주는 프로카치오의 제도, 로마 시민권자들의 특권입니다. 생각해보면 우리 성도는 참으로 감사합니다. 우리는 로마 시민권자가 아니에요. 그래서 우리는 가이사에게 고하진 않아요. 그러나 천국 시민권자입니다. 로마 시민권을 가지고 있어도 가이사에게 고하면 가이사가 억울한 문제를 해결해 주는데, 성도님들, 하늘나라 백성입니다. 하나님 나라 시민권을 가지고 있는 하나님의 백성들입니다. 이 땅을 살아갈 때 속상하고 힘들고 이런 일 저런 일로 인하여 민망한 일을 겪을 때 이것은 잘잘못의 일을 넘어선 겁니다. 억울한 일을 당할 때, 여러분, 세상 삶에 지치고 힘들고 어려울 때 로마 시민권자가 가이사에게 고해도 정당한 재판을 받고 권리를 회복하는데, 하나님 나라 백성된 우리들 하나님께 고하는, 하나님 앞에 우리의 사정을 고하는 이러한 특권을 누리실 수 있게 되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 하나님 자녀로서의 특권을 누리십니까? 우리의 사정을 아시는 하나님, 우리의 사정을 이루어 주실 수 있는 그분은 전능자입니다. 전능한 손을 가지고 계셔요. 제가 자주 쓰는 <laughs> 표현이지요. 하나님의 손은 참 신비해서 우리가 어떤 것인들 가지고 오면 하나님 한번 슬쩍 만졌다 놓으면 하나님 다 더 좋게 해주신다는 거예요. 내가 사고쳐서 만든 문제라 할지라도 하나님께 가지고 나오면 하나님이 만졌다 놔서 더 유익하게 해주시고, 이거 내가 실수해서 나를 참 민망한 자리로 떨어뜨려 놓은 것이고, 내가 잘못돼서 나를 실패하게 한 일이고, 아무리 살펴봐도 누구한테 말 못할 내 실수요, 내 잘못이요, 그래도요 그것 가지고 하나님께 가지고 나와서 고하기만 하면 우리 하나님 참 신비하셔서 하나님의 손을 한번 만졌다 놓으면 잘했냐 잘못했냐 얘기가 아니라 하나님의 손으로 만졌다 놓기만 하면 분명히 내 잘못이었습니다, 내 실수였습니다, 누구한테 책임 전가할 수 없는 일이었습니다, 부끄러운 일이었습니다, 창피한 일이었습니다, 내가 사고친 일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 가지고 나와서 하나님 사정을 구하면 우리 하나님 딱 만졌다 놓기만 하면 내가 사고친 건데, 창피한 일인데 그걸 하나님이 더 유익하게 해주시고 더 좋게 해주시고 더 감사하게 하나님이 만들어 주신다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 자녀의 특권을 누리십시오. 로마 시민권자들도 프로카치오를 외쳐서 로마 시민권자의 특권을 누리는데 하나님 자녀의 특권을 누리십시오. 하나님께 가지고 나와서 다 하나님 앞에 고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하나님, 하나님께 나 가지고 나와서 고하면 야, 너 왜 그랬냐? 이렇게 물으시는 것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께 가지고 나오는 순간 우리 하나님은 그냥 위로해 주시고 사랑해 주시고 그럴 수 있지, 그러니까 인생이지, 다음부터는 그러지 마. 우리 하나님 다 품어주시고 우리 하나님 용서하시는 하나님이잖아요.
우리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을 주시기 70번씩 7번 용서해라. 여러분, 끝없는 용서를 하라는 거예요. 예수님의 권위가 뭐예요? 예수님은 말 한마디 한마디가 서기관 같지 않고 예수님이 권위가 있었던 것은요, 당신께서 직접 행하시면서 지키시면서 그것을 말씀을 주시기에 예수님의 말씀에 권위가 있는 거예요. 자기는 용서하지 않고, 자기는 끝까지 용서치 않고 사람들에게 끝까지 용서해라, 이게 아니거든요. 당신이 사랑하고 당신이 용서하기에 우리를 향해서 사랑하라, 용서해라. 당신이 섬기시기에 우리를 향해서 섬겨라, 겸손하라. 그러게 예수의 가르침이 저들 같지 않은 거예요. 권위가 있는 거예요. 말씀 자체이기에. 우리에게 용서를 가르치고 용서하를 말씀하신 하나님. 여러분, 하나님께 가지고 나와서 고하기만 하면 우리 하나님 문제를 묻지도 않고 그냥 사랑으로, 긍휼로, 위로로 다 받아주시고 더 좋게 더 유익하게 해주신다는 것을 믿으시고요. 하나님 자녀의 특권을 누리는 성민의 모든 성도들 되기를 축복합니다. 같이 고백합니다. 자녀의 특권을 누리자. 여러분, 하나님 살아계십니다. 하나님 전능하십니다. 감사한 게 있어요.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됨을 그냥 하나님 앞에 고백만 하면, 하나님의 자녀의 특권을 누리기를 소원해서 하나님 앞에 가지고 나오기만 하면, 성경 한 곳 찾아봅니다. 히브리서의 말씀입니다. 히브리서 7장 25절. 얼마나 감사한지. 이런데도 예수를 안 믿을래요? 얼마나 은혜가 되는지. 7장 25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자기를 힘입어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자들을 온전히 구원하실 수 있으니 이는 그가 항상 살아계셔서 그들을 위하여 간구하심이라. 여러분, 자녀의 특권 그냥 하나님께 가지고 나오기만 하면, 2000년 전 이 땅에 오셔서 인류를 구원한 그 일을 위해 십자가에서 물과 피를 쏟으시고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 승천하셨습니다. 하늘에 올라가셨습니다. 여러분, 하늘 보좌에는요 누가 계시냐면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는 예수 그리스도가 계셔요.
얼마나 감사한지, 우리의 형편과 우리의 사정을 다 아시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는, 우리의 머리털까지 세신 바 되신 하나님, 우리의 마음속 모든 것까지 다 헤아리신 하나님, 우리의 지난 과거와 현재와 미래를 아시는 그 하나님, 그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여 주시는 이 은혜가 있단 말이에요. 하나님 앞에 나오기만 하면 지치고 지친 모습으로, 탈진한 모습으로, 기력을 잃은 모습으로 주님 앞에 나와 하나님, 그냥 하나님 앞에 나와서 내 얼굴을 보여드리는 순간, 하나님을 향하는 순간, 하나님 앞에 내 마음을 모으는 순간, 성경은 얘기합니다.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신 그 예수께서, 우리의 모든 것을 아시는 그 예수께서, 과거와 현재와 미래를 아시는 그 예수께서 우리를 위하여 친히 뭐 하시느니라? 간구하시느니라. 여러분, 내가 기도한들 얼마나 하겠어요? 내가 기도한들 얼마나 하겠어요? 무슨 내가 기도해서 응답을 받아? 얼만큼 기도하면 응답 받겠어요? 40일 금식 기도하면 응답 받을까? 교만하지 마세요. 인생이 뭐 40일 금식해서 기도해서 응답을 받아요? 100일을 철야를 하면 응답 받을까? 교만하지 마세요. 내가 무슨 100일 기도했다고 응답을 받아요? 우리 그런 존재들이 아니요. 주 앞에 나오기만 하면 누가 친히 간구해 주셔? 하늘 보좌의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니, 예수가 친히 간구하여 주시니 그 능력에 힘입어 나는 부족하지만, 나는 기도를 많이 하지 못하지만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가 나를 위해 친히 간구하심으로 기도 응답의 역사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주님 앞에 나오시면 돼. 하나님을 향하기만 해. 성도의 특권을 누리셔요. 힘들고 지칠 때, 어려울 때 하나님 앞에 마음을 모으셔요. 하나님을 향하세요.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세요. 하나님 앞에 내 모든 것을 아시는 하나님 앞에 그냥 하나님, 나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고백하세요. 예수를 고백하세요. 성도의 특권이 있습니다. 더 좋게 해주십니다. 더 유익하게 해주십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일은 판판해서요. 억울한 일을 가지고 억울한 문제 하나님이 해결해 주시면요, 내 억울한 문제 해결해 주시겠다고 저 사람 비참하게 만들고 내 억울한 문제 해결해 주는 게 아니라 내 억울한 문제도 해결해 주고 그도 잘 되게 하고, 얼마나 감사한 일인데요. 인생은요, 이 사람 도와주면 이 사람 손해보는 거고요. 이 사람 기억하면 이 사람이 잊어버리는 거고요. 이게 인생이요. 그런데 하나님께 나오면 나도 잘 되게 하고 그도 잘 되게 하고 다 더불어 형통하게 하고, 이런 축복을 성도들이 누릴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성도의 특권을 누리십시오. 하나님을 향하십시오. 하나님을 집중하십시오. 하나님을 의지하십시오. 하나님을 바라보십시오. 내 힘으로 세상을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도움받아 세상 살기를 소원하는 거룩한 마음을 가지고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 앞에 나와 서십시오. 로마 시민권자가 프로카치오를 외쳤던 것처럼 하나님 앞에 고하는 자세로 세상을 살 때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를 떠나지 않게 될 줄로 믿습니다.